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 제품을 써요. 수분감도 있고 피부를 코팅시켜주는 느낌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평상시에 바르면
광 장난 아니죠?
바로 보이죠? 윤기가 나면서, 그렇다고 이렇게 윤기가 나는데 기름지지가 않아요.
음.
미끈미끈하다기보다는 하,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자, 어떤 느낌이죠? 그, 아, 답답합니다, 지금.
그냥 자연스러우면서도 원래 피부에서 나는
대단한 답할 줄 알았어.
그게 나올 줄 알았는데 결국 자연스러움.
<laughs> 나도요.
예.
반질반질한 게 보이나요?
차이가 있네요, 그렇죠?
이게 자연스럽다.
음.
쿠션으로
음. 그 물광 크림을 되게 적재 요소에 잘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물광 크림 효과가 바로 즉각적으로 그 쿠션이랑 바로 믹스가 되면서 그 마치 뭐 스킨케어실에서 지금 바로 나오신 것 같이 정말 물광이 정말 팍팍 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맞아.
음.
음.
음, 음.
아침에 바르고 데일리 메이크업하고 나가도 저녁까지 약간 반질반질한 느낌이 있어서 피부 좋다는 얘기 많이 듣게 되는 것 같고 뭔가 이제 촉촉하고 깨끗해 보이죠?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음.
어, 왜 귀여운 척이야? <laughs> 뭐 어쩌, 어쩌라고.
살짝 더 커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거 소량을 떠서 제가 여기 약간 그것도 흔적들이 있어요.
저 커버 진짜 잘 되죠.
그리고 코에도 살짝, 주근깨에도 살짝. 전체 다 그리지 않고 끝에만 라이너 위를 살짝 덮어주세요.
끝에만.
은은한 갈색으로 나머지 부분을 좀 진한 색으로 채워줍니다. 모근 쪽, 모근 쪽 중심으로 해서 핑크색으로 입술 경계선을
음, 예쁘다.
뭉개줍니다. 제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어.